안녕하세요. 주주총회 최대주주 황봉입니다.
야야, 저 뒤에 자는 새끼 이거 잘 들어. 이거 시험에 꼭 나온다. 그래핀은 말이야, 탄소 동소체. 그냥 외워. 그냥 씹어 삼켜. 탄소 원자들이 육각형 꼭지점에 존재하면서 에스피 제곱의 결합. 야야야, 자냐 누나를 불알이라 말이야.
아니 무슨 이비에스인 줄? 학교 때도 안 하던 화학 공부를 무슨 주총까지 와서 해야 되냐고? 쌍욕 일발 장전한 분들 아직 욕하고 떠나긴 이릅니다. 제가 왜 중학교 고등학교 때도 안 한 화학 공부를 지금 하고 있겠습니까? 바로 그래핀 관련주 엑사이엔씨 얘기를 하려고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봉이의 진심, 그래핀의 고의 접어 나빌레라.
엑사이엔씨란 기업을 이야기할 때 빼놓을 수 없는 게 바로 그래핀. 그러니까 이 그래핀이라는 게 뭐냐? 꿈의 물질이라 불리는 그래핀은 구리보다 백 배 이상 전기가 잘 통하고 반도체에 주로 쓰이는 실리콘보다 백 배 이상 전자의 이동성이 빠른 물질.
아니 이러니깐 그러니 반해 안 반해?
당연히 그래핀의 활용 분야도 다양할 수밖에요. 초고속 반도체나 투명 전극을 활용하는 휘는 디스플레이, 높은 전도도를 이용한 고효율 태양전지, 그리고 또 뭐 없나?
여러분들을 향한 봉이의 마음 전달 물질.
여튼 이런 꿈의 소재를 맹그는 회사로 주목을 받았던 엑사이엔씨. 엑사이엔씨는 반도체와 엘씨디, 피디피, 엘이디, 오엘이디 공장의 무정전 클린 룸을 시공하는 씨알 의장 사업과 첨단 산업 설비 및 인텔리전트 빌딩의 인테리어용 고급 파티션을 생산하는 사업까지 영위하고 있답니다. 하지만 기승전 그래핀 적으로다가 그래핀은 기술력이 받쳐주지 않으면 유지할 수 없는 산업이기 때문에 다양한 복합재 분야에서 뛰어난 기술력을 보여주는 엑사이엔씨의 전망이 밝을 수밖에 없는 거겠죠. 그래서 엑사이엔씨는 시장에서 탄력받을 만한 재료가 많은 종목으로 꼽히는데요.
아이, 탄소 나노튜브의 대장주는 금호 석유고 그래핀의 대장주는 국일제지 아니여?
라고 말씀하시면 봉이도 할 말은 없어요. 그러나 기술력을 바탕으로 엘지전자 미주 지역의 버라이존향 휴대폰과 미국 smart grid인 가스 원격 검침 시스템에 채택되어 사업을 진행하는 등 미국으로 영역을 확대하는 점은 주목해봐야 할 점이 아닌가 싶은데요. 이상 여러분의 화학선생, 아니 주주총회 최대주주 황봉이었습니다. 주총!